올렸다 조정해가면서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저 정지기름은 약간 좁아. 그냥 한 이 센티미터만 굵어야 될 것 같아.
오늘 그, 어, 인삼, 아, 파종 좀 하려고 그래요. 아, 요거는 삼씨앗이고요. 아, 삼씨앗 이거 개화한 거고요. 어, 삼을 이제 씨를 채취를 해 가지고요. 이제 꽃이 피고 삼이 이제 씨앗이 달리면요. 아, 빨갛습니다. 빨간데, 아, 그거를 이제 그, 어, 삼 그 씨앗 껍질이죠, 말하자면 껍질 빨간 거. 그거를 껍질을 까야 돼요. 그거는 이제, 어, 조합에서, 아, 그냥 까줍니다. 공짜로. 그냥, 그냥, 그냥 까주고요. 전에는 뭐 해가지고 돈을 받고 까왔는데, 에, 그거를 껍질을 뭐 했었냐면은 화장품 원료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써가지고 돈을 이제 받고 까왔는데, 요즘은 그걸 또 쓰지, 사용을 안 하나 봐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돈은 받지 못하고, 아, 그냥 까오고, 또 그전에는 또 하고 개인 분들이 그걸 까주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우리가 돈을 주고 까왔고, 요즘은 그냥 조합에서, 어, 돈을 받고 까오다 요즘은 그냥 까옵니다. 어, 삼씨앗을 개화시키려고 그러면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어, 정성 들여야 돼요. 그냥 뭐 하는 게 아니고, 어, 물 줘서, 어, 한 백 일 정도 관리를 해야 됩니다. 뭐, 하루에 세 번도 주고, 뭐 두 번도 주고, 뭐, 어, 더울 때는, 여름에 엄청나게 더울 때는 한 세 번도 줘야 돼요. 왜 그래? 아, 또 너무 뜨거우면 안 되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어, 한 백 일 정도, 어, 관리를 해야 돼요. 어리, 뭐, 갔다가도, 에, 물 줄 때는 꼭 와야 됩니다. <laughs> 아, 쉬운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 개화된 이제 씨앗을, 아, 이제 밭에다가, 아, 아, 심는 거죠. 아, 삼씨앗을 심기 위해서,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덕을 이렇게, 두덕, 말하자면 저, 저, 두덕이죠, 두덕. 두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두덕 자체가 크다 보니까, 아, 요거는 저 작업을, 아, 그냥 뭐 포크레인으로, 어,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쌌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금 흙, 이 높이가 있는 건데, 이거는 일반 산에서 나오는 마사고요. 아, 이거 마사를 이제, 어, 받은 거예요. 어, 말하자면 저, 그냥 뭐 아무개나 심으면 잘 안 되고요. 아, 마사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아, 삼을 심습니다. 아, 딴 데도 심어도 되긴 되는데, 아, 잘 뭐 삼 성장에 좀 문제가 좀 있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마사를 받아서, 에, 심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사를 받습니다. 아, 거의 열 평에, 어, 어, 십오 돈 담보로, 어, 거의 한 차 정도. 열 평에 한 차. 아, 이 작업은요, 삼을 심기 위해서, 아, 이제 그, 말하자면 로타리, 아, 작판 정지기, 아, 작판 정지기라고 하죠. 이게 한번 지나가서, 아, 요렇게, 아, 삼씨, 저, 파종하기 좋게끔 이렇게 만듭니다. 아, 이거는 그 삼씨앗, 아, 파종기예요, 파종기. 아, 옛날에는, 아, <coughs> 손으로 파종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 기계 이렇게 누르는 거 수동식으로 그런 기가 나왔다. 요, 이건 이제 뭐, 이것도 자동이죠. 이것도 근데 뭐, 어, 더 좋은 거 나오겠죠. 더 좋은 거 나오면 이것도 뭐 거의 반자동 되겠죠. <laughs> 아, 제가 뒤에서 한번 삼씨앗 들어가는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로라가, 아, 이제 돌을 만들어 주고요. 아, 돌 위에 이제 씨앗이 하나씩 들어가고, 아, 뒤에 이 로라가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 삼씨앗을 심고 난 다음에요. 아, 삼씨앗 그, 아, 파종기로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로타리 식으로 해서 갈리기로 위에다 흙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덮어줍니다. 아, 요 정도로 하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덮이는 것 같아요. 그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아, 갈리기로 로타리 친 다음에 이렇게 또 막대기 같은 거를 이렇게 골라줘야 돼요. 아, 무슨 뭐 굵은 거, 굵은 돌 같은 거, 흙 덩어리 같은 건, 아, 옆으로 떨어져 있어야 되고, 아, 요 과정을 이제 위에다가, 아, 집을 덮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흙을 막대기로 골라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짚을, 아, 이런 식으로 덮어줘요. 어, 아, 이렇게, 에, 이제 삼 씨하고, 어, 로타리로 흙 삼 센티미터 정도 덮어주고요. 아, 막대기로 고른 다음에, 아, 이렇게 짚을 덮어줍니다. 아, 요거는 한번 썼던 건데요. 아, 다시 한번 쓰는 겁니다. 아, 아, 이 짚을 덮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닐로, 어, 검정 비닐을, 아, 또 한번 덮어줍니다. 완전히, 아, 이 두덕 여기 밑에까지 해서, 아, 이 두덕 높이가 뭐 한 오, 아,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돼요. 근데, 아, 이렇게 집 위에 한번 덮어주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바람에 날리지 않게, 아, 차광망, 아, 차광망을 여기에다 또 한번 더 덮어줍니다. 이거 덮어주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에 이제 이 땅 같은 게 이제 그 날씨가 추우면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면은, 예, 붕 뜨고, 아, 이게 좀, 어, 땅이 푸석푸석해지니까요. 아, 이제 그걸 눌러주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제 요 약간의 이제 짚을 깔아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너무 추운 보온, 이게 여러 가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짚 깔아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습도 같은 거 조절하기 위해서, 아, 비닐을 덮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비닐가 날아가지 않게끔 차광망을, 예, 덮어주죠. 아, 그러면은 이제, 아, 이게 이제 내년 봄에 발화가 돼서 씨가 나오고, 가을에 이제 그 삼을 갖다가 이제 그 종삼을, 아, 캐서 옮겨 심어도 되고, 그 이듬해에, 에, 옮겨 심어도 됩니다.
사장님 가세요.
부자는 부자죠, 우리 아들이.
난 부자가 못돼.
<laughs>
아, 형네만 부자 안 되는구나.
삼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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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부자의 삼부자.
아니, 형네는 딸 수밖에 없어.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빨리.
이게 막 젖었구나. 이 볏짚이. 여기 저 여기를 밑으로 졌다 아빠야.
어?
여기 똑바로 안 자랐어.
뭐가?
저거 저거 됐다. 볏짚.
삽 찾으러 갔더니 없어, 삽이.
이거는 신고가는 이제 저기 우리 경기도 아이티 삼천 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저기 많은데 저기
그리고 저기 뭐, 뭐, 아마 어차피 공짜 고전이 거의 그거는 이자에 수수료 저기 뭐
아, 삼 씨앗 파종은 이제 다 끝났고요. 어, 제가 삼 씨앗 파종 처음부터 끝까지, 아, 삼이 이렇게 쉬운 것 같아도요. 아, 굉장히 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요. 아, 이제 제가 또 내년에, 아, 삼이 여기서 이제 싹 나올 때 다시 한번 또 영상 올릴 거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비싸도 독이 안 나잖아. 계속 써도.